예, 신인그룹 사랑과 평화입니다. 아, 올해도 신인, 내년도 신인, 음악 그만둘 때까지 신인입니다. 예. 아, 제 집이 부평이거든요. 여기 산곡동. 지금 이 부평에서만 거의 한 30년 살고 있어요. 어머니 모시고. 우리 엄마 저기 오늘 오셨어. 우리 엄마 94. 우리 엄마가 20살 때 저를 낳았어요. 그럼 내가 몇이죠? 예? 젊죠? 장가 안 가면 그래요. 이게 일단 없잖아. 근데 해보라고는 하는데, 해보고 후회하라고 그러는데, 그냥 해보고 후회 말고 행복하세요. 예? 다른 사람이 뭘 좋아해요? 집에 있는 사람이 좋은 거지. 아, 반갑습니다. 내가 요 앞에 막 나가서 놀고 싶은데 여기 나가지 말래. 안 나가지요, 뭐 그러면.
저기 2층에 손님, 2층 인사 좀 하시죠.
예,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멋있죠? 여기 다들 멋있죠? 저 끝에 있는 애가 막내인데 아직 장가를 안 갔어. <laughs> 예. 하여튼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저희는 앞으로도 제가 한 80까지 하려고 그랬는데, 아니 80까지 정했었어요. 근데 보니까 너무 짧아, 남아있는 게. 그래서 10년 더 플러스를 했어. 저희가 좋은 게 정년이 없어. 열심히 하면 돼. 그리고 여러분들 사실 우리 엄마보다 내가 젊지만 여러분들보다 조금 그래도 좀 있죠? 근데 이거 봐요. 얼마나 쌩쌩해. 여러분들 나를 보고 희망 잃지 마시고 앞으로 행복하게 사세요. 정말 잘 놓으셔야 돼. 놀 줄 모르면 돈 많이 벌어서 뭐예요? 휴지죠. 쓰지 못하면. 예? 이 노는 거 찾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에요. 정말 여러분들 앞으로 정말 재밌게 재밌게 노세요. 예? 여러분들 하여튼 감사합니다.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.